귀한 찬양제 미자립교회 후원 찬양 콘서트에 오늘 우리가 모인 이유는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이루기 위한 사랑의 연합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새 말씀으로 격려를 하고자 합니다. 격려는 축복이라 그랬어요. 축복. 위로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히브리 원문에 보면 축복은 바락인데 그 바락이라는 것은 칼 완료 삼난단노 그러면 바라크 그래요. 그러니까 축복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와 찬양과 기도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6장 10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 하나님은 섬긴 것과 섬기는 것을 잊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작은 교회를 위해서 흘리신 기도의 눈물, 그리고 오늘 드리는 찬양의 섬김, 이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결코 잊혀지지 않을 줄로 압니다. 그래서 주님은 지금도 계속 이어서 가고 있는 목사님들의 수고와 사랑을 기억할 줄로 믿습니다. 또 히브리서 10장 35절에 보면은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렇게 권면해 주는 말씀이 있어요. 작은 교회를 세우는 길에는 때로는 조용한 고난처럼 느낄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 담대함 위에 귀한 상급의 열매가 예비되어 있는 줄로 압니다. 또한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시라 그랬어요. 오늘 우리가 연약한 지체를 돌아보고 함께 마음을 모으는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시는 목사님들, 여러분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여러분들의 걸음을 바라보시고 가장 좋은 때에 은혜로 갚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찬양과 헌신이 작은 교회를 다시 세우고 지친 사역자들에게 새 힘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다시 확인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행사 우리 준비하고 애쓰신 우리 유한나 목사님, 하나님께 먼저 영광 돌리고 우리 모두 격려의 박수로 축하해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축하드립니다.